지금 이 순간을 느끼고 음미하는 방법 10가지. 부처님께서 주신 현재라는 선물로 사는 법. 6. 감정이 올라올 때 지금 그 감정을 관찰하세요. 분노, 슬픔, 두려움이 올라올 때 그 감정과 싸우지 말고 바라보세요. 아, 지금 내 안에 화가 일어나고 있구나. 이렇게 알아차리는 순간 감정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. 7. 감사의 마음으로 지금을 마주하세요. 지금 이 순간 숨을 쉬고 있다는 것, 누군가가 곁에 있다는 것, 이 작은 사실에 감사할 때 지금이 기적이 됩니다. 8. 자연과 함께 머무르세요. 나무, 구름, 바람, 햇살, 그 모든 것은 지금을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. 자연을 바라보면 우리의 마음도 그 리듬에 따라 고요해집니다. 9. 멈추는 연습을 하세요. 바쁘게 달리다 보면 지금은 늘 지나가 버립니다. 하루에 단 1분이라도 멈춰서 조용히 호흡하세요. 그 짧은 멈춤이 마음을 다시 현재로 불러옵니다. 10. 마지막으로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세요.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. 오직 지금만이 살아있는 진리의 시간입니다. 지금이 부처요. 이 순간이 깨달음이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